아, 지금 머리 빗다가 빗으로 눈을 찔렀어요. 너무 아프고 이 눈을 이렇게 뜨고 있으면 눈물이 주르르 흘러요. 아, 나 라섹했는데 이거 진짜 잘못되는 거 아니겠지? 아, 시뻘게. 아, 너무 아프다. 아, 눈에 상처 난 것 같아. 아무튼 여러분, 제가 아마존에서 C타입 허브를 구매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눈 아파. 이게 원래 다음 주 목요일 도착 예정이었는데 이거 주문한 지 지금 3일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도착했어? 저는 그냥 아마존에서 후기 많은 거 이렇게 왔어요. 뜯어보려고. 설명서랑 그리고 짜자잔 이렇게 생겼어요. USB 단자가 이쪽이 3개가 있고 여기 메모리 카드 꼽는 거랑 요거는 여기 또 C타입. 가볍네요. 가볍고 아, 눈 아파. 무슨 USB, 제가 USB를 갖고 있는데 그거를 항상 꽂을 수가 없어서 예전에 헌혈하고 받은 <laughs> 적십자 USB. 어딨니? 연결된 거니? 아무래도 안과 가야 될 것 같아. 시력에 문제가 없는지 봐야겠어. 뭐 흐릿하게 보이지? 큰일 났다. 아니야, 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하. 제가 이 USB를 너무 오랜만에 맥북에 연결했는데 아주 전남친 사진들이 막 들어있고 그러네요. 다 지워버려야겠어. 저의 옛날 사진들이 아주 많아요. <laughs> 머리 노랄 때 사진도 많고 이때가 더 늙어 보이냐 왜? 아, 옛날 사진 구경하는 맛이 있네. 아, 저 예전에 키우던 강아지 사진도 있어요. 보여드릴까? 저희 집 강아지예요. 또롱이. 너무 귀엽죠? 또롱이는 한 12살인가? 아무튼 꽤 오래 살다가 사상충 때문에 하늘나라 갔는데 이거 봐, 너무 예쁘죠? 귀여워. 이거 봐, 귀여워. 이거 저예요. <laughs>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아, 예뻐라. 집 앞에서 산책할 때. 아, 예뻐라. 안녕, 또롱아. 아, 보고 싶다. 뒷모습 봐. 아, 씹덕. 너무 귀여워. 아, 이거는 저희 또롱이 아플 때 찍은 거예요. 너무 아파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누워있는 거. 우리 오재원 선수랑 사진 찍은 것도 있다. 짠. 저 전지훈련 따라갔을 때 우리 오재원 선수랑 사진 찍은 거. USB에 생각보다 아주 전전전 남친들의 사진들이 많네요. 지워야 할 게 수두룩해. 싹 다 지워버려야지. 지금 노트북에 있는 저장돼 있는 파일 중에 큰 용량을 차지하는 게 방탄소년단 관련된 영상들이거든요. <laughs> 너무 많아요. 이거를 좀 옮겨놓고 맥북의 용량을 좀 다시 확보를 해야겠어.
저 지금 뭐 필요 없는 거 삭제한다고 삭제했다가 방탄소년단 2018년 해밀턴 콘서트 가서 찍은 영상 지금 지워버릴 뻔했어요. 미쳤어 미쳤어. 제정신이야? 정신 똑바로 차리란 말이야. 어떻게 지워도 그걸 지워? 오늘의 저녁은 바나나예요. 한 개 먹을까? 두 개를 먹을까? 하나만 먹을까? 어제 이 캐논 G7X Mark 3로 스트리밍을 해보려고 거의 2시간을 낑낑거렸어요. 뭐를 다운받고 뭐 설정하고 그 다음에 또 다운받고 또 설정하고 결국 이렇게 계속 에러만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캐논 카메라로는 못하고 그냥 맥북으로 정말 잠깐만. <laughs> 근데 그 스트리밍이 진짜 제가 약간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약간 공포증이라고 해야 되나? 막 그런 게 있거든요.
지금같이 이렇게 사람들이 너무 많고 나 혼자 이 사람들을 상대해야 될 때 혼자 거는 주문이 있는데 이다라는 생각을 해요. <laughs>
근데 이게 영상 찍어서 그걸 편집해서 올리는 거랑은 또 다르게 누가 나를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짧게 인사만 하고 끄긴 껐어요. 나중에는 주제를 한번 정해서 다시 한번 켜볼게요. 그리고 생각보다 외국분들이 <laughs> 많이 접속해 주셔가지고 아이씨 잘렸어. 됐어. 그림은 이렇게 틀만 잡아놓고 저녁에, 이미 저녁이구나. 밤에 그리고 짜자잔. 졸리비 귀엽다. 얘가 치킨 spicy 두 조각이랑 이렇게 이것까지 찍어줘서 너무 귀엽죠? 이거는 스파게티, 그리고 얘는 mashed potato, corn, 얘는 소스인가? 또 햄버거 하나. 졸리비를 시켜봤어요. 근데 저 졸리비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이거는 치킨 소스인가? 어? 스프인가? 어우 짜다. 포장이 너무 귀엽죠? 스파게티 면이 불 수 있으니까 스파게티를 좀 먼저 먹어볼게요. 치킨 3조각에 사이드 같이 들어있는 거를 시켰고 스파게티는 따로 시킨 거예요. 짠! 아, 그리고 제가 탄산을 시키지 않아서 치맥. 그냥 카스 같은 맥주 맛? 맛있다. 생각보다 파스타가 맛있는걸? 여러분, 생각보다 맛있어요. 너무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햄버거, 이게 얌버거인가? 특별히 맛있어 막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치킨을 먹어볼까요? 하나는 그냥 regular, 두 개를 spicy로 시켰거든요. 이렇게 spicy라고 깃발을 찍어줬어요. 너무 귀엽다 이거. 그냥 치킨 맛인데 매콤한 맛이 있네요. 생각보다 파스타가 맛있는 것 같아요.
나오고 턱이 이렇게 튀어나올 정도로 그 코를 이렇게 만질 때는 코피가 나도 해요. 저도 수술하기 전에 TIG로 목 디스크를 만든 사례는 처음 본다. 이제 앞에를 째서 티타늄 두 개를 박았어요. 네. 제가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붙이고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밖에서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면 집에 들어와서 쉬고 싶은데 저는 집조차도 불편하거든요.
햄버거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지금 파스타 조금에 치킨 한 조각 먹고 햄버거 먹었는데 너무 느끼해가지고 <laughs> 더 이상 못 먹겠어요. 이거 진짜 먹방하는 사람들은 얼만큼 이거를 어떻게 다 먹는 거지? 이 양이 진짜 아무것도 아닐 거 아니에요. 배불러. 제가 안 매운 거를 안 먹어봐가지고 어떤지 모르겠는데 spicy 이거는 살짝 매콤해요. 그래서 진짜 매운 거를 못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을 드셔야 될 것 같고, 제 친구도 지금 똑같이 spicy 두 개랑 오리지널 하나 시켰는데 지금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약간 매콤한 그런 맛이 좀 있긴 있거든요. 다음에 혹시 또 먹게 되면 햄버거는 안 시키려고요.